사람들이 잘 모르는 고연봉 직업 네 가지. 결론부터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의료기기 소프트웨어 개발자. 고연봉 사유는 애초에 장비가 크고 비싸서 제조사가 돈을 잘 벌기 때문입니다. 엠알아이 같은 큰 장비는 하나에 최소 몇백만 원 하니까요. 특히 유명한 회사는 글로벌 대기업인 메드트로닉이 있습니다. 연봉 수준은 평균 일억 선입니다. 둘째, 의약품 및 의료기기 허가 전문가. 의약품이나 의료기기는 맘대로 수출할 수 없어요. 그 나라 식약처의 허가를 받고 팔 수 있습니다. 이 허가를 받아주는 게 허가 전문가, 알에이의 역할입니다. 알에이는 Regulatoryaffair의 약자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인허가라는 직업을 몰라 인력이 늘 부족합니다. 연봉은 대기업 기준 초봉 사천 이상입니다. 경력을 쌓으면 일억 수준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K의료기기 산업은 세계 십 위 수준이지만 사람들은 의료기기 분야가 뭔지조차 잘 몰라 지원을 못합니다. 의료기기 하면 보통 아침 맞을 때 그 전기 나오는 기계 수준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거든요. 하지만 코로나 검사하실 때 그 키트도 전부 의료기기예요. 그 회사들이 얼마나 많은 매출을 냈는지 일반인들은 잘 모릅니다. 셋째, 임상시험 담당자. 외국에서는 이미 임상 전문가가 뭔지 잘 아나 한국에선 다들 잘 모르는 블루오션 분야입니다. 최절정일 때가 코로나 즈음이었는데요. 이때 삼 년만 경력 쌓아도 연봉이 바로 일억 수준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사이닝 보너스는 덤이었습니다. 넷째, 보안 엔지니어. 컴퓨터와 네트워크 시스템을 안전하게 유지하기 위한 전문가를 말합니다. 이 전문가들은 사이버 공격으로부터 시스템을 보호합니다. 보안 문제에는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하드웨어 장비 및 소프트웨어 장비의 보안이 그 예가 되고요. 보통은 소프트웨어를 다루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트워크 보안 관련이 수요가 많습니다. 또 리눅스를 잘 알면 취업에 유리합니다. 요즘 에프디에이에서 정말 신경 쓰고 있는 분야 중 하나라서 유망한 직종입니다. 저도 처음에 의료기기라는 분야가 있는지조차 몰랐다가 중소기업에서 연봉 천구백만 원에서 시작해 대기업으로 옮겨 몸값을 두 배 이상 올렸습니다. 저는 허가 담당 알에이였고요. 저도 취준을 할 때 누가 옆에서 도와줬거나 정보라도 있었다면 더 효율적으로 시간을 아꼈을 텐데요. 이과 계열에서 있어 보이는 일을 하고 싶거나 물경력이 싫거나 이과 중에서도 희소한 커리어를 쌓고 싶은 분들은 의료기기 쪽에서 알아보시면 좋습니다. 의료기기 분야의 직업이 뭐가 있고 어떤 장단점이 있고 취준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의료기기 취업 방법 전자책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참조 부탁드립니다. 아래 취업 방법 전자책도 있으니 허가에 관심이 있으시면 확인해주세요. 전자책 구매자에게는 일일로 평생 무료 커리어 상담도 해드립니다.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총정리 들어갑니다. 사람들이 잘 모르는 고연봉 직업 다섯 가지. 첫째, 의료기기 소프트웨어 개발자. 둘째, 의약품 및 의료기기 허가 전문가. 셋째, 임상시험 담당자. 넷째, 보안 엔지니어.